있는데 잘 모르시잖아요. 그러니까 어제 내가 좀 질타를 좀 했는데 이게 뭐 만들어 놓고 홍보도 안 하고 뭐 하는 거냐.
어, 그래요?
내가 질타를 했는데, 왜냐면 이, 이런 희망포천이라든지 희망곡간 같은 것들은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홍보를 많이 해서 시민들이 참여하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내가 역설을 했고, 그런 이제 프로그램이 있어요. 우리 시에.
음,
민간하고 시하고 같이 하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데 같이 참여해도 좋고요. 어제 제가 이제 연탄 나눔은행에 대한 것도 얘기를 했습니다.
음,
가평, 연천, 이 조그만 데도 다 그 연탄 나눔은행이 있어가지고 추운 겨울에 그 연탄 없이 고생하시는 분들 따뜻하게 해주는데, 아니 포천에서 제가 그 고수성리 갔더니 창수면 고수성리가 연천하고 이렇게 붙어
음,
음, 경계, 경계 지역이야.
있잖아요. 거기 갔더니 그, 그 연탄을 나눠주는데 그거 어디서 주는 거냐니까 연천에서 준다는 거예요.
음,
그 연천이 뭘 보든지 우리하고 비교가 안 되는데 거긴 연탄 나눔은행이 있어요. 근데 포천에는 아직 없어요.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희망포천에서 하든지 어, 아니면 누가 하든지 할 수 있게끔 해서 어, 우리가 이제 그 작은 거지만 우리가 어, 그런 뜻, 같은 뜻을 가진 사람들이 십시일반을 모아가지고 연탄을 사서 전달해 준다든지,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내는 이제 이런 거에 우리 포천에 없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누가 하든지 이제 하게끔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얘기를 해놨으니까. 그래서 우리 교계에서도 특히 이제 이게 우리가 이제 감리교에서 이제 처음 한 겁니다. 어느 교단이든지 추수감사절 안 하는 교단은 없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처음 이제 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 그냥 교단별로 아니면 교회별로 하고 끝나는 것도 좋지만 뭐 그거는 해왔어요. 알려지지가 않았을 뿐이지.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늘 역설하는 거는 뭐냐. 좋은 일일수록에 남에게 많이 알려가지고 같이 참여하게 해야 된다. 그렇죠? 특히 이런 일들은 한두 사람이 일개 교단이 한다고 그게 해결되지는 않아요. 그러나 예, 모든 교단이 참여하고 모든 시민들이 다 참여하면 성공할 수 있어요.
그 같이 참여하는 게 좋은 거예요. 그게 아름다운
그리고 어, 이 사회 분위기라든지 또 어려운 사람들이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음, 그런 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우리 이번에 감리교단이 한번 우리 장로님께서 얘기를 하셔가지고 한번 시작을 해보자 해서 한 건데, 지금 이제 목사님들도 그렇고 뭐 시에서도 그렇고 연속성에 관한 그런 이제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이 연속성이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우리 자원봉사는 연속성이 꼭 그, 그 하나의 그 과제입니다. 한 번 하고 마는 게 아니라. 그런데, 어, 이것도 우리가 이제 감리사님 계시고 우리 총무님들도 계시지만 이것을 뭐로 만들어야 되나? 전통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추수감사절은 이웃과 함께 한다.
근데 뭐 쌀을 모으든지 아니면 뭐 연탄을 모으든지 뭐 생필품을 모아서 나눠주든지 그 방법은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의논해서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뭐 김장을 해서 준다든지 하여튼 그건 그때그때 하면 되는 거니까 우리가 그런 전통을 만들어 나가야 돼요. 근데 그 전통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사실 아닙니다. 왜냐? 리더가 바뀌거나, 에? 리더가 바뀌거나, 아, 또 그런 개념이 없는 분이 책임을 맡았을 때는 이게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 이렇게 뜻이 있는 분들이 계실 때에 전통으로 만들어 놔야 돼요.
전통
그리고 저는 사회 그 평신도부에 총무님 계시잖아요.
이게 중요합니다.
이제 다음번에 바뀌잖아. 그러면 서평도 들어가서 회의 참석하시면 돼요. 거기서 사업 연속성으로 계속 추진을 해오는 거예요. 저희 그 목사님들도 어 해외 성지라든지 저 삼개지방 체육대회라든지 또 무슨 뭐 이거를 정례화해서 계속 사업 하잖아요.
그러면 그 연속성은 그렇게 추진을 해야지 되고요.
그렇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이게 홍보에 관심이 많아 오늘 오셔서 정말 감사드리는데요.
설, 어, 사, 어, 사업
네.
홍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모르면 못해요. 알아야 하죠.
좋은 일은 알려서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우리는 요번에 뭐 성경에는 그런 얘기 있잖아요. 뭐 오른손이 한 거 왼손이 뭐 모르게 해라. 사실 이거는 이제 내가 잘한, 잘했다고 교만하지 말라는 그런 겸손의 의미로 난 그거를 이제 받아들이는데, 또 이와 반대로, 아, 반대로 이와 유사한, 유사한 얘기 있죠.
알아야 돼요.
불은, 불은 발 아래 두지 말고 등경 위에 두라고 그랬어요. 불은 밝히 비춰서 많은 사람들이 환하게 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성경 말씀이 있잖아요. 그죠? 그걸 보면 뭐냐, 좋은 일일수록에 우리가 좀 많은 분들한테 알려서, 아, 나도 좀, 좀 저렇게 해봐야 되겠다. 우리 교단도 한번 해보자. 이제 이렇게 좀 파급 효과를 해서 많은 분들이 지역사회에서 참여해가지고, 아, 정말 소외되고 어렵고 차상위 뭐 이렇게 그 정부의 그 공적 부조를 못 받는 분들한테다가 아, 이렇게 좀 도와줄 수 있는 이제 그런 것들이 지역사회에서 해야 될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그런 문제를 지역사회에서 뭐 단체도 많고 많지만 특히 이제 그 감리제 교단이 좀 한번 앞장서서 그런 걸 해봤으면 하는 이제 그런 이제 생각이 저는 있었는데, 우리 장로님이 이제 이렇게 아이디어를, 좋은 아이디어를 내주신 거예요. 이천십오도 장로님 아이디어에서 나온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이천십오 킬로로 했지만 아까도 제가 언급을 한 것처럼 내년에 만약에 해서 많이 참여한다. 이천십육 퍼센트 하면은 얼마가 됐습니까? 이십 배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럼
불가능한 게 절대 아닙니다. 이거는. 왜?
그럼 불가능은 없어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은 감리교회 및 교인, 감리교회 및 교인, 포천 시민도 들어있어요. 시민이 참여하면 이천십오 킬로가 아니라 이천십오 포도 할 수 있습니다.
어, 우리는 주최반을 할 뿐이지 다른 다 참여하는 거예요.
응? 네? 그러면, 그러면 근데 이번에는 시민들이 참여 안 했잖아요. 또 홍보도 안 했고.
또 할, 할 그런 것도 없었고. 그러나 이제 이런 것들이 활성화되고 분위기로 확산이 되면 시민도 참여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이 지역사회 분위기를 서로 따뜻한, 또 남을 돕고 배려해주고 하는 그러한 분위기가 정착이 되면은요, 지역사회 여러 가지 문제들이 거기에 다 감춰버리고 말아요. 근데 그냥 삭막하고, 음, 이렇게 뭐 싸우기나 하고 대립하고 갈등하는 그러한 사회 분위기에서는 사회 문제가 많이 발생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뭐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한다는 것이 뭐 꼭 말씀뿐만 아니, 예, 말씀도 중요하겠지만 이제 이렇게 지역사회에 있는 분들하고 같이 생활하면서 이렇게 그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지금
이제 이런 의미로 시작을 한 겁니다.
행함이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아는데 그치지 않고 실질적으로 어, 행동으로 옮겨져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감사님 이게 이제 우리 사회평신도부 모임이 매달 있어요.
음,
이번 주에는 제가 못 갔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그런데 그 모임에서 이런 내가 얘기를 했어요.
네.
그랬더니 우리는 우리 포천 사평교에서는 이천십오 년을 맞아서 추수감사절에 이렇게 이제 쌀먹이를 해서 차상위 계층에 나누겠다 했더니 깜짝 놀라는 거예요.
어,
어느 한 군데도 이거 하는 데가 없어요. 그러면서 장로님 아이디어가 대단히 좋다는 거예요. 음. 대단히 좋은 게 아니라 당연히 우리가 우리 교회 안에서만 추수감사절을 하지 말고 우리 교회, 우리 밖에서도 이게 추수감사절의 의미를 알려볼 필요가 있지 않느냐. 그래서 이런 거를 계획하기로 했다 그랬더니 너무나 좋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laughs> 그럼요.
음, 우리 신문사로 또 가야 되는 거야.
네.
음, 김성전.